오늘은 북성로에 있는 특별한 카페, 북성로 공구빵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오래된 공구 상가 속에 숨어있는 달콤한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매력이 있을지 함께 가보시죠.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이 매장을 오픈하고 브랜드 런칭한 지는 이제 팔 년 정도 되었습니다.
네. 가게 인테리어를 되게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은데 혹시 직접 다 이렇게 꾸미시고 하신 건가요?
밑에 나온 그런 친구랑 <laughs> 같이 이제 작업을 했었고, 어, 북성로의 철공소를 모티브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아, 네. 네.
실제 이제 바닥이라든가 천장 같은 것들은 좀 더 이제 전통을 이제 계승한다는 그런 의미로 남겨두고, 실제 이제 공구 박스 안에 진열을 하고 실제 공구 위에 진열을 함으로써 좀 더 이제 어, 공장이라는 그런 느낌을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네, 메뉴들이 되게 특이한데 이게 혹시 메뉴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팩토리 공구란 브랜드이고요. 공구를 만드는 공장이라는 뜻입니다. 한강 이남 최대의 공구 거리가 바로 북성로이고, 도면만 있으면 탱크도 만들 수 있다 할 정도로 기술력을 상징한 곳이 바로 이제 북성로이기 때문에 북성로를 대표하는 그런 이미지가 뭘까 생각을 하다가 볼트너트, 스패너 형태의 그런 조형적인 특징을 가진 것들을 기념품으로 만들고자 이제 했습니다. 볼트너트는 인간으로 따지면 가장 기본 단위인 세포와 이제 비견될 수 있고, 그것들을 조여주는 것이 스패너의 역할이라 생각을 해서 세 가지 형태를 정사각형 프레임 안에 넣어서 디자인을 했습니다.
네. 그 어떻게 공구빵을 이렇게 개발을 하시게 됐는지.
십일 년 전에 저희가 이제 북성로에 처음 오게 되었고, 그런 폐목재 팔레트들 수거해서 업사이클링하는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 팔레트를 수거하려다 보니까 북성로의 뒷골목을 어, 누비게 되었습니다. 숨겨져 있는 그런 빈티지한 철공소라든가 사오십 년 된 그런 기술 장인들의 매료가 되어서 북성로를 상징하는 그런 형태의 기념품을 만들면 다시 이제 좀 쇠퇴되고 있는 그런 북성로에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을까 해서 이천십육 년도에 Made in 북성로라는 프로젝트를 통해 북성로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주물 공장인 선일포공과 협업해서 주물 빵틀을 만들어 그 지금 형태의 빵틀을 계속 이제 굽고 있습니다.
네. 북성로 공구거리를 모티브로 제작됐다고 하셨는데 뭐 공구거리를 그럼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음, 북성로는 수탈의 근거지로서 이제 조금 중심지로서 발전이 되었고, 그리고 한국전쟁 후에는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그런 공구와 깡통들을 주어서 이제 한강이남 최대 이제 공구거리가 형성이 된 곳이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사오십 년 된 그런 기술 장인들이 이제 북성로 뒷골목에서 작업을 하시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게 몽키 스패너라고 했고, 그리고 이게 볼트. 약간 이렇게 비읍처럼 생겨서 그런지 이름도 볼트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너트라고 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건가요? <laughs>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버터 향이 진짜 많이 나요. 한 입 먹자마자 입안에 버터 향인지 뭔지 풍미가 탁 퍼지는데, 아 진짜 맛있어요. 사장님 혹시 이거 버터 어떤 거 쓰시나요?
아, 네. 저희 뉴질랜드산 이제 어, 무염 버터 이제 사용하고 아이가 먹어도 안전한 그런 어, 재료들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향이 되게 좋아요. 음. 이런 거 사가지고 선물하기도 좋고, 아까 포장 패키지로 되는 것도 봤는데 되게 선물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그냥 카스테라처럼 생겼지만 마들렌 딱 그 식감이거든요. 겉바속촉 진짜 맛있습니다. 사과 주스라서 그 탄산이 완전 살아있어요. 주스도 되게 맛있고, 아 빵이 진짜 일품입니다. 완전 고소해요. 남녀노소 가족들도 좋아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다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도 좋아하고. 공구거리의 특색을 살린 분위기와 정성스러운 맛이 담긴 이곳에서 소소한 행복을 느껴보시는 거 어떨까요? 여러분도 함께 방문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